예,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주님의 뜻 안에서 여러분의 아름다운 소원들이 예, 정말 그 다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새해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 사람은 질그릇입니다. 아무리 많이 공부를 했어도, 아무리 많은 물질을 모았어도, 큰 권세를 얻었어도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사람은 모두 질그릇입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요. 배부르면 화장실에 가야 됩니다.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되고, 나이 먹으면 육신은 쭈글쭈글해지고 사대삭신 여기 저기 쑤시기 시작합니다. 제가 어, 육십 년 전 임인년 호랑이 해에 태어났습니다. 근데 올해가 임인년 바로 호랑이 해입니다. 말하자면 제가 일갑을 살고 다시 돌아와 제가 태어난 바로 그 해에 올해 돌아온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환갑이라고 합니다. 그걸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실감도 나지 않고 믿고 싶지도 않습니다. 일갑을 살았다니. <laughs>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제 반환점을 찍었으니까 이제는 저무는 해라는 것이죠. 에, 언제든 깨어져도 이상할 게 없는 질그릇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질그릇입니다. 그런데 질그릇은 질그릇인데 그 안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그릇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그 돈 지폐, 지폐는 액면가로 치면 종이 한 장 가격에 불과하죠. 종이 뭐 그 한 일 센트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종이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고 어떤 번호가 찍히느냐에 따라서 일 불이 될 수도 있고 오 불이 될 수도 있고 십 불, 오십 불, 백 불도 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천 불짜리 지폐도 있었어요. 만 불짜리 지폐도 있었다고 해요. 천구백육십구 년 이전까지는, 그 이후부터 발행을 중단했기 때문에 더 이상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액면가로 치면 일 센트도 안 되는 그 종이 한 장이지만 어떤 그림이 박히고 어떤 넘버가 찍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액면가로 치면 뭐예요? 질그릇입니다. 액면가로 치면 뭐 다 대동소이합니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지금 이 팬데믹 상황이 되니까 뭐 사람이 뭐 난다긴다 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예, 아프면 스톱입니다. 모든 게 질그릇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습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가 정말 귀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 되었으니 우리의 가치는 더 이상 액면가로 평가받지 않습니다. 네, 그냥 그 지폐 종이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종이에 찍힌 그림과 번호로 평가받듯이 우리는 액면가로 치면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얼마 되지 않지만 우리 안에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보배 예수 그리스도를 가진 자 되었으니 우리의 가치는 그 우리가 품고 있는 그 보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치로 평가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존귀한 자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질그릇이지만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 되었으니 정말 존귀한 존재가 되었으니 이제는 모든 것이 만사형통하고 무슨 일이든지 내 뜻대로 다 되고 근심 걱정 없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을 보면 보배이신 예수님을 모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기도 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박해를 받기도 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보배를 가진 사람은 그러한 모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보배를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최후 승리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최후 승리의 그 근거를 본문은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을 정말 어떻게 하면 좀 실감나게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을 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알려드릴 수 있을까요? 이천십구 년 기준 현대 소나타 그 이 차가 한 평균 한 이백오십 말, 이백오십 마력 horsepower라고 합니다. 이백오십 마력.
같은 해 그 이 미국의 포드 무스탕이라는 아주 고급 세단이 있잖아요. 그 마력은 오백, 평균 오백 마력이라고 합니다. 오백 마력. 그러니까 거의 배죠, 배. 그런데 같은 연식 영국의 그, 그 고급 세단 재규어 스포츠 세단은 무려 오백칠십오 마력이라고 합니다. 이백오십 마력 나가는 현대 소나타를 타고 오백칠십오 마력 달리는 재규어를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결코 불가능한 거죠. 하지만 아무리 강력하고 빠른 재규어라 할지라도 이 길 위에서, 땅 위에서나 폼 잡는 것이지, 그 재규어라 할지라도 무려 오만 이천 마력으로 저 하늘을 나는 보잉 칠사칠 제트 비행기에 비하면 재규어는 새 발의 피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을 몇 마력이라고 하면 될까요? 수억 마력, 수조 마력, 수고, 수경 마력? 인간의 기계인 마력으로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을 말하려고 한다는 자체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 우주에 존재하는 그 어떤 강력한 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 앞에서는 새 발의 피, 아니 숨조차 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 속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역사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사방으로 우겨싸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지난 한 주간 살아오시면서도 얼마나 우겨쌈을 당했습니까? 엘리사 선지자 때 아람 군대가, 아람, 아람 나라, 그 지금의 시리아 정도 해당돼요. 아람 군대가 막 수천 수만을 이끌고 엘리야 선지자 한 사람을 잡으려고 엘리야가 거하고 있는 도단성을 겹겹이 에워싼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상황에서 육신의 눈으로 보면 엘리야는 이제 죽은 목숨이에요. 그냥 잡혀서 죽, 죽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영의 눈을 열어주셨는데 보니까 아람, 그 당시 강력, 가장 강력한 아람 군대보다도 더 강력하고 더 많은 수의 하늘에서 보내온 불말과 불병거들이 오히려 아람 군대를 포위하고 있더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보배이신 그분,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엘리사가 그 사환의, 사환의 눈도 열어서 보게 해주셨어요. 사환, 사환이 걱정을 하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살면서 우리를 둘러싸는 원수들이 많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 건강에, 물질적인, 환경적인, 어떤 관계적인, 내일에 대한 염려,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에워싸고 우겨쌈을 우리가 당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강력한 하늘 군대가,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우리를 둘러싸 보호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그 원수에 둘러싸고 있다고 할 때 우리가 자칫 그 원수를 사람으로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사람이 원수가 아닙니다. 마귀가 원수입니다. 마귀가 부리는 악한 영들이 원수고요. 그 마귀가 심어, 심어놓은 불신앙과 불순종의 덫이 바로 우리의 원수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처럼 진짜 원수는 따로 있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을 원수라고 상정을 하고 거기에다가 우리의 에너지를 소진합니다. 거기 막 갈등하고 분노하고 다투고 거기에 힘을 쏟다 보면 진짜 원수인 마귀와 그의 불신앙과 불순종의 그 덫, 그것과 영적인 싸움에서는 우리가 정, 정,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영적인 싸움에서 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삼 장 삼 편 육 절에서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은 천만인 사람 둘러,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을 원수로 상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불신앙하고 불순종하는 그것이 가장 큰 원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둘러싸는 여러 가지 종류의 그 원수의 에워싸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자주 넘어지고 죄악에 빠져요. 그렇죠? 그때 원수 마귀는 우리를 죄악으로 우겨싸고 절망으로 우겨쌉니다. 죄악으로 절망으로 우리를 우겨쌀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 됩니다.
기독교 정사는 아니지만 어느 그 기독교 야사에 보면 마르틴 루터가 이런 고백을 했다고 그럽니다. 어느 날 밤 늦도록 잠을 이루지 못해요. 너무 괴로워요. 사람들은 자기를 막 종교개혁의 리더요, 교회의 지도자요, 위대한 신앙인으로 그렇게 이제 정말 칭송하고 인정하고 있는데 정작 자기가 바라본 자기 자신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인인 거예요. 하나님, 저는 정말 희망이 없는 죄인입니다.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정말 그 이 뒤척이며 괴로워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꿈에 천사, 한 천사가 나타나갖고 칠판, 커다란 칠판에다가 마르틴 루터의 죄목이라고 딱 적어놓고 마르틴 루터의 그 여러 가지 그 죄를 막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마르틴 루터는 차마 얼굴을 들어서 그걸 바라볼 수도 없었어요. 너무나도 부끄럽고 창피하고 괴로워서. 그런데 그때 바로 피를 뚝뚝뚝 흘리는 한 손이 나타나서, 못 박힌 손이 나타나서 그 자기 죄목 옆에다가 어떤 글을 적는데 칠판에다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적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리고 그 피가 그 칠판을 다 덮으니 그 모든 죄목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때 잠에서 깨어난 그 루터는 주홍빛 같은 내 죄도 흰 눈처럼 희어졌도다 하면서 다시 회복되고 기뻐하며 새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악과 절망을 녹이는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날마다 의지하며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위로한다 할지라도 괜찮아, 됐어, 사람 다 실수하는 거야 하고 위로한다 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위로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킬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와 그리고 죄책감과 그리고 절망에서 우리를 구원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어요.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할 때 감당기 힘든 일을 당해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본문에 몇 가지 예를 들어, 들고 있죠. 답답한 일, 핍박받는 일, 거꾸러뜨림을 당하는 일. 거꾸러뜨림을 당한다. 저는 여러분 성경 읽을 때 그냥 남의 얘기하듯이 보지 마시고 여러분의, 여러분 자신의 상황으로 한번 대비시켜 보세요. 여러분 혹시 한번 거꾸러뜨림을 당해본 적 있습니까? 누가 나를 확 뒤집어서 거꾸러뜨려 본 적 있습니까? 저는 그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당했으니까 지금 말을 하고 있죠. 거꾸러뜨림을 당하는 상황.
감당하기 힘든 일, 예. 정말 내 인생이 곤두박질 치어지는 그런 상황, 우리는 만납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그런 일 당해도 좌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Not in despair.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 가운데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인생에서 가장 큰 감당하기 힘든 절망은 뭐니 뭐니 해도 죽음입니다. 죽음. 이 세상 누구도 이 죽음의 절망을, 죽음의 두려움을 이긴 자는 없습니다. 부자도 권력자도 배운 자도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성인 군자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극복할 수 없는 것이 죽음입니다. 작년 한 해는 정말 제 주변에 제가 아는 분들 가운데 한국이든 여기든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갑자기 너무나도 일찍 세상을 떠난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관련되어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코로나 관련 없이 그 다른 질병에 의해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은데 유난히 정말 작년 한 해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죽음이라는 그 단어가 옛날에는 어쩌다 한번 이렇게 조금 예, 그 그렇게 흔하지 않게 특별한 경우에 이렇게 다가왔던 그런 특별한 명사였는데 요즘에는요, 죽음이라는 단어는 아주 흔한 보통 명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정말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미국 림사 목사님 이렇게 이제 마지막 새해 그 이제 인사를 드리러 전화를 했는데 지난주에 교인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코비, 코비스로. 그런데 그런 일이 정말 지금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정말 내일 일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두려움에 대한 유일한 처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안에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그도, 즉 그리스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을, 즉 육신으로 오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렇습니다. 예수 보배를 이 질그릇에 가진 자들은 영원한 생명이 그분을 통해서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를 죽음의 두려움의 종노릇에서 영원히 해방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영원한 부활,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그 열매입니다. 어, September eleven 그 뉴욕 테러, 아, 무려 지금 이십 년이 이제 지났죠. 근데 그 뉴욕 테러 이 주년이 되던 그 이천삼 년 구월 십일일에 버지니아의 그 노폭이라는 시, 시가 있어요. 노폭. 그러니까 한국 한인들도 많이 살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지역의 지역 라디오 방송에 어, 방송 토크쇼에 로버트 어, 매튜스라는 사람이 출연을 해가지고 자기가 그 September eleven 그날 당시 경험했던 그 이야기를 나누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험담을. 어, 그 이천일 년 September eleven 한 몇 주 전에, 그러니까 팔월 말쯤에 자기와 자기 아내는 자기의 첫 아이를 그 임신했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내는 이제 임신을 했으니 조금 이제 캘리포니아 사는 언니 집에 가서 조금 제가 몇 주 쉬었다 온다고 해가지고 비행기를 예약하고 이제 버지니아 공항으로 이제 둘이 차를 타고 갑니다. 남편이 아내 바래다 주려 <clears throat> 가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아내가 이제 임신을 했는데 가는 동안 여정을 주님의 평안으로 지켜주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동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했는데 몇 초 후에 뻥 하는 소리가 나요. 뻥 하는 소리가. 보니까 차 타이어 하나가 펑크가 난 거예요. 지금 이제 비행기 시간은 다가오는데 그냥 부랴부랴 내려가지고 막 스페어 타이어로 갈아 끼웠습니다. 갈아 끼웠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비행기 시간을 놓치고 말았어요. 이 부부는 너무나도 부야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 평안한 여정 지켜주시기를 바란다고 기도하고 아멘까지 했는데 타이어 빵꾸가 나가지고 비행기 시간을 놓쳐버리니까 그냥 정말 화가 나가지고, 예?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어요. 집에 돌아오자 뉴욕에 계신 뉴욕 소방관으로 하시다가 은퇴를 하신 아버지한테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며느리가 이제 비행기 타고 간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혹시 며느리가 그 탈 비행기 편명 이제 뭐냐고 물어보니까 이런 이런 비행기였고 몇십 발 비행기였다고. 그런데 차 빵꾸가 나서 못 타게 됐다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시는 말이 바로 그 비행기가 그 뉴욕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을 들이받은 비행기 중 하나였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에 너무 쇼킹을 받아가지고 대답을 못했다고요.
그 비행기를 탔더라면. 그런데 그 다음 아버지 말이 자기를 더 쇼킹하게 했대요. 무슨 말이냐면 자기는 전직 소방관이니 이 지금 국가적인 재난을 만났는데 내가 자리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있을 수 없다. 나는 그 재난의 현장에 가서 구조를 해야 되겠다. 여러분, 미국 소방대원들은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바로 미국 소방대원들이에요. 그분들은 은퇴를 했건 현직이건 상관없어요. 상황이 발생하면 막 진짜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들어서 이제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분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막 말립니다. 지금 가시면 죽습니다, 아버지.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들아, 나는 가야 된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뭐라고 말하냐면 태어날 내 손자를 잘 부탁한다. 딱 그러고 끊, 끊었어요. 그, 그 말이 그 자기가 아버지한테 들은 마지막 말이 되었어요. 결국 아버지는 구조를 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아내를 극적으로 이 정말 살게 해준 그 기쁨의 기도는 갑자기 분노의 기도로, 분노로 바뀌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고집을 피운 아버지에 대해서, 그리고 아버지를 끝까지 말리지 못한 나 자신에 대해서 막 분노로 이 년 동안 거의 매일 동안 막 그 분노, 원망. 내 아들은 한 번도 할아버지를 보지 못했고, 그리고 아버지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고, 그리고 나는 아버지께 작별 인사도 하지 못했고, 이러한 원망과 분노가 막 섞여서 매일매일 이 년 동안 지난 거예요. 그런데 이 년 지난 후 어느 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가서 열어보니까 낯선 부부가 아이를 데리고 서 있는 거예요. 조그마한 아이를. 어쩐 일입니까? 그러자 그 남자는 이 지금 주인공의 아버지 조남이 제이크 매튜스인가를 물었습니다. 그렇다고 하자 덥석 손을 잡으면서, 비록 당신의 아버지는 내가 만나보지 못했지만 그분의 아들이라도 뵙게 되어 저, 저에게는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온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 나인원원 때 그 지금 찾아온 그 부부 중에 그 아내가 아, 쌍둥이 빌딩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날 폭격을 맞아가지고 결국 건물에 갇히게 되었어요. 갇히게 됐는데 잔해에 이제 깔리게 되었는데 그 아내도 임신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 바로 이 주인공 로버트의 아버지가 와서 그를 그 그녀를 구출을 이제 시간이 걸려서 구출을 했습니다. 해, 하고 결국 그 아버지는 아, 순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막 이 로버트는 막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근데 그 사람이 계속 말을 해요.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려야 됩니다. 아버지가 자기 아내를 구조하던 중에 아내가 그 자기를 구조하는 아버지에게 당신 예수 믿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안 믿는다고 그랬더니 예수 믿으시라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시켰다는 거예요. 부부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막 엉엉 울면서 로버트는 이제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천국 가면 예수님 곁에 계신 자기 아버지를 만나게 될 수 있구나. 그리고 아버지가 구출해준 이 귀한 가족도 아버지에게 천국에 가서 감사하게 될 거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 부부는 아이가 태어나자 자기를 구해준 그 이름 모를 그 은퇴한 소방관 그분의 이름을 따서 제이크 매튜스라고 지은 거예요. 아버지의 생명을 바쳐 한 엄마를 구하고 그 엄마를 통해서 태어난 아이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실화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통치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지금 당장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정말 지금 당장은 원망이고 막 분노고 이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 그 심히 큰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언제든 깨질 수밖에 없는 우리 질그릇 인생이지만 이 질그릇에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고 있는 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심히 큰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 꼭 붙들고 올 한 해 힘차게 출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요, 새해가 와도 이건 진정한 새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믿음, 이 믿음 가지고 정말 최후 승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